철학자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과 같은 고대 그리스를 살았던 철학자가 떠오르는 게 일반적일 건데요. 이십 세기를 빛내는 어, 유명한 지성인이자 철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바로 이 글을 쓴 Mortimer J. Adler라는 철학자인데요. 어, 이 철학자는 유명한 글도 많이 남기고 유명한 책도 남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리는 과학의 시대의 철학이라는 Philosophy in the Age of Science는요, 대한민국 수능 교재에 가장 많이 인용된 글 중 하나입니다. Where science furnishes us with means, philosophy directs us to ends we should seek. 과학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한다면 철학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준다. 그러므로 과학은 생산을 위한 도구가 되고 철학은 방향성을 얻기 위한 도구가 되므로 철학이 과학의 시대에서도 여전히 더 중요하다라는 말을 던져주는데요. 아이비티 토플 에세이에서도 비슷한 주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는 이제 종료되어서 신청해야만 되지만 에스에이티 에세이에서도 이러한 내용이 많았으며 토론에도 여전히 많이 등장하는 그런 흥미롭고 누구나 말할 것이 많은 주제입니다. 실제로 영재고등학교에서도 이제 과학도에게도 많이 던져지는 질문이기도 하면서요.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나 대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글쓰기를 해볼 만한 그러한 좋은 주제입니다. 실제로 수시를 준비하는 고등학생들에게는 유명한 문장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용구를 얻기 위해서라도 꼭 읽어는 두어라 라는 글로 추천되는 글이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Life falling down again, and I don't wanna make the same mistakes all over again.